지금 여러분 사실 지금 저녁 시간이 지났거든요. 식사 다 하셨나요? 자, 이제 전반전에는 공부에 대한 기본을 이제 좀 배웠어요. 후반전에는 여러분들 진짜 <laughs> 그냥 딱 집어드릴게요. 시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. 좀 정신을 차리고, 제가 여기 보니까 좀 뭘 이제 먹으면서 해도 된대요. 그래서 제가 저녁, <laughs> 이게 장바구니, 이게 제가 진짜 들고 다니는 장바구니거든요. 진짜 장바구니. 어디서 장기하 닮은 사람 이거 들고 나타나면은 접니다. 네. 저녁이 좀 부실해가지고 여기 방송하시는 분들 다 식사 못 하셨어요. 근데 저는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또 오늘 기운을 내려고 <laughs> 네. 제가 또 좋아하는, 제가 또 이거 나가면 안 되죠, 상표가. 나가면 안 돼요. 자, 네. 요렇게 지금 제가 여러분 뭔지는, 여러분 함부로 상상하지 마세요. 지금 제가, 네. 이거 먹으면 또 여러분 제 기운 낼 수 있거든요. 제가 진짜 멋있는 방송 좀 <laughs> 설국열차라는데? 지금 제가 <laughs> 코리카네 탄 건가요? 네. 야, 이거 먹고 진짜 제가 4등 했잖아요. <laughs> 성태가 진짜. 근데 5등 열차 지금 타고 있다고. 아이고. <laughs> 빨리 먹으라고 너무, 너무 내가 오버했다. 그러니까 이제 다시 본론으로 가야 되는데, 지금 채팅창에서는 설국열차가 나오더니 지금 본인은 수능 9등급으로 가는 급행열차를 지금 <laughs> 탔다고. 네. 아니요, 제가 여기서 여러분 더 이상 가지 않게 도와드릴게요. <laughs> 제가 <laughs> 먹방인가요? <laughs> 지금 무슨 맛인지 느낌이 안 와요. 제가 이렇게 빨리 양갱을 먹었던 적, 양갱? 양갱이라고 말해도 되죠?
말 돼요.
조금만, 나가지 마세요. 이거 먹방 아니에요.
아, CF 그거 아니에요. 아, 제가 군에 있을 때 양갱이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. 아, 이게 부드럽고 열량이 높아서 금방 이제 좀 힘을 낼 수가 있어요. 자, 본론을 이제 좀 들어갈 텐데 정리 좀 하고요. <laughs> 이게 입안에서 계속 말을 하려고 했는데 입속, 저 목구멍 쪽에서 양갱이 계속 지금 분출되고 있어요. <laughs> 네, 언제 시작하냐고. 아, 죄송합니다. 지금 이러다가 5위 되겠는데. 잠깐만요. 네. 양갱 최대 몇 개까지 먹었냐고. 아, 더 이상 양갱 이제 안 먹어요. 더 있긴 한데. 자, 여러분. 제가
큐 E E E E 신나죠? E E 재밌어요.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.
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.
할 수 있다! 공주가다! 똥 혼자가 아니다! 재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. 또 삼수하고 또 실패하고 넣어요. 부시지 마세요. 비싼 모니터 과자. 되냐고요? 사랑합니다. 안녕. 수고 많았어요.